천백팔십삼 번 설명하겠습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폭이 이십 미터, 이십 미터인 도로가 있대요. 수직의 건물 한 지점에 있는 A 사람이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대요. A인 사람이 B 지점에 있는 사람을 보기 위해서 움직일 때 그 최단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건물 요 모퉁이를 원 점 오라고 놓고 좌표축을 설정을 하고요. 그래서 B는 사십, 이십이 돼요. 그래서 도로의 폭이 이십 미터라고 했으니, 그리고 A는 요 O 지점에서 밑으로 내려왔으니 영, 마이너스 이십이 돼요. 그래서 이 B 사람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가는 경우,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가는 경우가 가장 최단 거리죠. 얘는 바보죠. 멀리 가서 이렇게 여기서 쳐다보잖아요. 그래서 요 거리를 구하라, 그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이 직선은 y equal 엠엑스가 되고 사십, 이십이 지나니 사십을 x에 대입하고 이십을 y에 대입해서 y는 이분의 일 x가 나오고요. 이 직선과 요점 사이의 D 공식을 쓰기 위해서 음함수로 표현을 했고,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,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, 그리고 얘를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고 영, 마이너스 이십을 대입해서 루트 오분의 사십이 나왔고요. 유리화를 하면 팔 루트 오가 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